제가 오늘은 계획을 짜둔 곳이 좀 있습니다. 아무데나 그렇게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오늘은 나고야 심령스팟 투어를 할 거예요. 제가 몇 군데 어제 저장을 해놓은 데가 있기 때문에 일단 밥을 먼저 먹을까? 아, 아침부터 헤비한 거 먹었더니 너무 든든하네. 좀 과하게 든든하네. 얹힌 건가 혹시? 일단 첫 번째 장소로는 편도로 오륙십 분 정도 걸립니다. 부지런히 가볼게요. 사카에서 하카역까지. 여기서 이제 십오 분 정도 걸어가면 나와요. 마을이 너무 평화로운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었을 수가. 뭔가를 짓는구만. 이건 뭐지? 왜 쌓아놓은 거지, 돌을? 가는 길에 이렇게 또 신사가 있네요. 되게 조그만한 신사다. 누가 관리를 하긴 하는 건가? 근데 초 피운 흔적도 있고, 뭐지? 약간 삐삐머리 한 것 같기도 하고. 저는 뭐 사용법을 몰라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えーっと、えーっと、えーっ と、あ、大丈夫です、大丈夫です。
<laughs> Or, or I can pay again.
えーっと、
백 원이 내가 여기다 넣는 줄 알고 이 안으로 빠져버렸어. 여기다 넣는 건데. 아이고, 멍청이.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れを、これ、それ。
こ、これ。
お支払い方法をお選びください。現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뭔가 이온 음료 같이 생겨서 사봤는데 한번 먹어봐야겠다. 음, 이온 음료 맛이네. 맛있다. 거의 다 왔는데 이 건물인가? 어, 이렇게 생겼었나? 아, 여기였네. 여기 맞네. 인터넷에 나와 있는 사진이랑 조금 겉에를 도색을 다시 했네. 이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 좀 오래된 일이에요, 이거는. 나고야 임산부 해부 살인 사건이라고. 이거는 아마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 거야. 너무 엽기적인 걸로 유명한 거라. 천구백팔십팔 년 오후 일곱 시경쯤에 한 부부가 여기 살고 있었어. 근데 와이프가 임신 막달이라 거의 예정일에 다가온 거예요. 근데 와이프랑 전화 연결이 되지 않아서 회사에 있다가 집으로 귀가를 했는데 문이 열려 있었대. 옷을 일단 갈아입고 아내를 찾았는데 아기 울음소리가 들렸다는 거야. 그러니까 울음소리를 따라가 보니까 아내의 양손은 뒤로 묶여 있었고 목은 전기 코드로 감겨 죽어 있었고 시체는 얇고 날카로운 칼로 명치에서 하복부까지 세로로 삼십팔 센티미터 정도가 절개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임산부의 발밑에는 신생아가 탯줄이 잘린 채 울고 있었다고 하네요. 범인이 임산부를 교살 후 태아를 산채로 꺼내 칼로 절단하고, 이게 진짜 이상한 부분인데, 엽기적인 부분인데, 자궁에 전화기와 인형이 달린 열쇠고리를 넣은 후 아내의 지갑을 절도해서 도주했다고 해요. 그 아이도 강제로 꺼내진 신생아도 남자아기였는데 허벅지 뒤쪽과 무릎 뒤 고환 세 군데를 칼로 찔려 있었고 병원에서 세, 한 시간 정도 수술을 받았지만 결국에는 사망했다고 합니다.
경찰은 이제 첫 번째 용의자로 남편을 지목을 했겠지. 근데 사망 추정 시간이 오후 세 시쯤인데 오후 세 시경에 회사에 있었다는 확실한 알리바이가 있었대. 그 이외에도 아내가 죽기 전에 접촉한 몇 명의 인물이 있어서 그 사람들을 용의선상에 올렸지만 결국에는 아무도 잡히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일이 있었던 곳이 이 건물이고 여기 이 층 이백일 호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네요. 근데 이게 또 찾아보니까 아이가 살았다는 포스팅도 있고 죽었다는 포-, 이야기도 있고, 결국에 아이는 살아서 남편과 아이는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하와이로 이민을 갔다. 너무 이제 대중매체에서 이목이 집중되면서 그렇게 이민을 갔다라는 이야기도 있고, 이거는 결국에 아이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뭐 그거는 오래전에 있었던 일이니까. 그 갈라놓은 임산부 배에 수화기랑 그 미키마우스 키링 열쇠고리 그런 게 들어있었대. 근데 범인이 아직까지 안 잡혔다니까 참. 여기는 뭔가 심령 스팟이라기보다는 그냥 사고 물건에 가까웠던 것 같고, 다음으로 갈 곳은 이제 괴담이 존재하는 그런 심령 스팟입니다. 이거 지금 지나가다 버스랑 같이 사진 찍으려고 매의 눈으로 헌팅 중입니다. 버스가 안 지나가냐? 그렇게 많이 지나다니더니. 어? 루미큐브 아니야? 아, 츠케멘 또 먹으면 내가 미친놈이겠지? 왜, 그 왜 미친놈이야? 어? 이, 이게 왜 미친놈이야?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두 번째 스팟입니다. 여기는 교차로 녹나무라고 그냥 도로 한가운데 이렇게 나무가 있어요. 읽는 법은 고우잔노 쿠스노키? 고우잔노 쿠스노키라고 한다네, 일본어로는. 여기가 삼백오십 년이 됐대, 이 나무가. 천구백육십 년대에 도로 확장 계획이 제기되면서 원래 이 나무가 잘릴 계획이었대요. 근데 공사 관계자들이 차례로 사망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재앙의 녹나무다라는 <laughs> 그런 소문이 있고, 근데 또 이거는 약간 좀 괴담에 가까운 게 공사 관계자가 숨졌다는 얘기가 이렇게 명확하게 어디 보도가 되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것보다는 현지인들이 이 정도의 큰 녹나무를 자르는 게 너무 아쉽다라고 진정서를 제출해서 벌목을 면했다, 그게 오히려 더 일반적인 설이 아닐까라고 얘기하긴 하는데, 그렇다고 이곳에 전혀 심령적 요소가 없느냐 하면은 그렇진 않고요. 옛날에 이곳에 처형장이 있었다는, 처형장이 있어서 녹나무가 설 자리가 여기가 명당이었다, 그런 얘기가 있대요. 그래서 여기서는 종종 남성 유령이 목격되기도 한대요. 보면은 나무가 그냥 일반적인 나무라기에는 뭐가 이렇게 걸려져 있어. 저거 신사에 막 달려있는 종이 아닌가? 신사 지나가다 보니까 이런 거 있던데. 나무나 이런 거 뭐 함부로 베면 안 된다고 그러잖아. 그래서 살아남은 걸 수도 있어, 그냥.
되게 멋있네. 이렇게 도로 한, 한가운데 있으니까. 심령 스팟이긴 한데 멋있어요. 다음으로 갈 곳이 마지막 심령 스팟이에요. 여기서 걸어서 이십 분 정도 걸리는데 거기는 해 떨어지면은 분신사바도 한번 해봐야지. 슬슬 어두워지고 있네. 가는 길이 벌써부터 좀 느낌 있는데요. 냥이. 냥이 너 뭐야? 냥이가 있네. 이러시? 오네? 원래? 오라니까 오네? <laughs> 뭐야. 여기네. 바로 이 골목길이에요. 바로 옆에 신사가 있고 여기는 보가사카라는 골목길인데 소년 유령이 나온다는 소문이 있다고 하네요. 아주 옛날에 엄마한테 버림받은 아이가 숲속을 찾아서 헤매다가 결국에 이 골목길에서 죽고 말았다고. 밤에 이 길을 걸으면 누군가가 보는 듯한 느낌이 들어 주위를 둘러보면 붉은 눈이 가만히 이쪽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소문이 있어요. 그리고 이 근처에 가타야마 신사랑 절이 두 개가 있고 지장원까지 있는데 이 좁은 범위에 이만큼 그런 절 같은 절이나 신사 같은 게 밀집한 곳이 드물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심령적인 무언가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추측하고 있다고 하네요. 나는 밤 되면 아무도 없을 줄 알았는데 여기 바로 옆에가 고등학교라 학생들이 좀 다니네, 그 거리를. <laughs> 누가 보면 좀 그런데? 일단 한번 걸어가 볼게요, 여기. 살짝 언덕길이구나. 일단 붉은 눈은 못 봤어. 양이 왜 또 오는겨? 나 뭐 없는데? 아무도 없어. 빨리 해야지. 고양이 내 앞에 언제 여기 따라왔어? 다른 앤가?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 쿠다사이. 코코니, 코코니 이마스까?
아나타와 온나노코 데스까? 될 리가 없죠? 어, 냥이 어디 간 거야? 아까까지 여기 있었는데? <laughs> 냥이. 아, 바닥에 앉았더니 궁뎅이가 다 젖었어. 어떡해. 어, 야, 야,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냥이야, 나 엉덩이 다 젖었어. 어떡해. <laughs> 냥이, 나 갈게 이제. 제비가 들어왔는데 안에? 제비야. 토리키조쿠. 오늘 마지막 날이라 내일 한국 돌아가니까 마지막으로 토리키조쿠라는 야키토리집 왔습니다. 좀 시끄럽네. 맥주 마실게요. 음기 가득한 데 갔다 왔으니까 사람 많은 데서 양기 좀 흡수할게요. 이번엔 레몬사와. 레몬사와로 귀신 좀 쫓을게요. 메가 레몬사와가 뭔가 했더니 졸라 커서 메가였구만. 어씨, 무거워. 음. 이거 혹시 그냥 얼음을 많이 넣어준 거 아니야? 떡구이. 여기 닭껍질 개맛있어. 이만 이천 원 나왔네. <laughs> 이 차 편의점 가자. 응, 이 새끼 봐라. 어, 민트 초코. 맥주, 레몬사와, 안주, 디저트, 디저트, 디저트. 끝. 나 진짜 평소에 절대 이렇게 안 그리는데 이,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손이 노래? <laughs> 왜 이렇게 됐어? 이게 뭐야 이게?
出口は近くには十五分。